살아라! 피로 살아, 피로. 어허. 씨. Oh my god! 사냥 유지력도 엄청 좋아진 거고 회복량이 워낙 좋다 보니까 메리트가 있지. 제고. 와, 근데 님 대포 진짜 빨리 깨는데 이거? 딜 왜 이렇게 잘 나와? 태전에서는 예, 뭐 서포터 역할로 보면은 예, 도움은 훨씬 더 잘 되죠. 이거 막으러 안 온다. 개이득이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좋아. 칼 먹고. 커세어가 나댈 게 아니다. 아, 야, 나, 아, 나, 아, 실수했다, 이거. 슬로다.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주여, 아. 미친, 아, 미친, 아, 뭐야, 아, 야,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제발. 제발 살려줘, 아, 씨. 아, 겁나 쫓아오네, 진짜.
금방 차죠. 금방 찹니다. <laughs> 금방 차죠? <laughs> 아, 졸라 많이 차네. 새 사람이 됐어. 화령님 어서오세요. 내가 아는 화령인가? 키도 잘 나오고요. 풀피. 주변에 다 찬다니까. 나 혼자 차는 게 아니야. 그니까 나 혼자 살려고 차는 게 아니다. 다 같이 살자고 하는 거지. 어머니의 마음으로. 자, 이분, JJ님 와봐. 피 차는 거 봐봐. 저분 살려드릴게. 살려드릴게. 가지마. 힐 받으라고. 가지 말라고. 되게 안 좋았지 월보들. 그래서 오늘 한번 보자고. 얼마나 올라가는지. 화령아, 유튜브에 JG 화령님이라고 새로운 분이 왔어. 그래서 넌 줄 알았어. 샤이 월버딜은 제가 전에 패치 전에 할 때는 500등 가까이 했어요. 400, 500등 했거든요. 제 투력으로. 그래서 오늘 봐야 돼요. 그리폰 보고 한번 보세요. 지금 태전에서는 엄청 좋은 활약을 또 하고 있습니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와, 이거 봐. 오, 킬 많이 나오고. 아, 잠깐, 아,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아, 나, <laughs> 이 새끼, 살려줘! 아이, 씨부레. 아, 살려줘! 아, 살려줘! Oh my god, 주여! Oh my god! Oh my god! 야, 이거 적진이었어! 미안해! 내가 이상한 데로 왔구나. 미안해. 미안해! 살아라! 피로 살아, 피로. 어허. 아, 씨.
Oh my god! Oh my god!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제발. 살아줘, 살아줘. 동남 밖에 뛰고 왔다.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씨부레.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씨. 퍼포먼스였습니다. 예. 동남 밖에 뛰고 왔네. 개좀비입니다, 개좀비. 아, 겨우 풀피 찼다잉, 결국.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너무 비슷해졌는데, 이거? 이씨. 이거 신내고 있을 때가 아닌데? 많이 따라하는데, 상대들? 아, 잠깐만. 아, 미안. 미안. 미안해. 아, 씨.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아이씨. <laughs> 진짜 나가봐긴 했는데. 아. 좋아, 이거지? 아, 좋아, 이거지? 뭐야. 야, 이게 왜 넘어져? 50kill! 야, 샤이로 50kill 한 거 얼마만이지, 이거? 진짜 오랜만인데? 오, 야, 뭐야. 씨. 야, 누가 때린 거야, 이거? 마무리! 마무리. 와, 씨. 그치. 위상들이 나뒹구고 있냐고? 그러게. 야, 다시 가자! <laughs> 내가 있을 곳으로 다시 가자. 그니까. 아, 근데 저거는 역할 자체가, 역할 자체가, 패키지, 저거, 일단 성수도 성수고, 성수도 성수고. 야, 얘는, 그니까, 결론은 이거예요. 자, 결론.
<clears throat> 자, 결론. 최단 컷이요? 최단 컷은 최단 컷인가? 일단 PBE 사냥 유지력 너무 좋아짐. 초반, 중반, 그리고 남작, 백작까지 너무 하기 좋아짐. 육성용으로는 아주 좋아요. 사냥 유지력 아주 좋아요. 예, 너무 좋아졌어. 그리고 힐량이 미쳤어. 힐량이 미쳤어요. 힐량이 얼마나 미쳤냐면 아까 이제 그 태전 영상을 태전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틱당 원래 410밖에 안 쳤거든. 근데 지금 기본 막 1500 이렇게 차니까 힐량이 미쳤습니다. 그리고 태전의 좀비죠. 예. 그래서 중투분들이 하기엔 아주 좋고 초반에도 하기 아주 좋은 캐릭. 네, 이제 PB. 자, 태양의 전장은 엄청 좋음. 고투 기준. 힐량이 버티면서 좀비화가 가능. 필드 딜량도 나쁘진 않음. 필드쟁 같은 경우는 필드쟁은 이제 중간분들이 가기엔 너무 도움이 돼. 예전에는 힐도 별로 안 돼, 안 좋아, 딜도 안 좋아, 왜 샤이를 하고 있냐 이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아주 길드에 있으면 든든한 힐러 느낌이 나는 거죠. 왜냐하면 기억각인이나 그리고 이제 아까 뾰로롱 스킬이 정신력 소모 20당 1%를 같이 또 채우기 때문에 말 그대로 힐싸게, 힐 셔틀. 내일 검태요? 아, 아니야. 자, 검은 태양은 그냥 상상을 한번 해볼게요. 남들 쫓아가다가 거기서 제발 서줘! 잡혀줘! 이러다가 거의 못 잡고 빡쳐서 그때 직변할 듯. 자, 보스제 같은 경우는 이제 공작분이 23등 나왔다고 합니다. 저는 200등 나왔는데 내가 딜을 못 넣은 듯. 다른 샤이분들은 100위 안에 드신 분들이 꽤 있다.
그니까 요런 느낌. 그래서 월보디 괜찮고 이제 육성용, 그러니까 사냥 유지력도 이제 너무 좋아졌기 때문에 철랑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PVP에서는 그나마 활약하기가 좀 매우 힘든 상황이지만 철랑보다 오히려 상황이 더 좋지. 얘는 서포트 역할이라도 하잖아. 두세 명이면 힐존이죠. 진짜. 예를 들어서 그냥 리니지나 이런 게임 보면 뮨법사 있잖아. 뮨법사. 뮨법사 뮨을 쓰면은 이제 방어력이 엄청 올라간다며, 여러 가지로. 그쵸. 나 리니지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냥 힐법사죠. 예. 민성님 같이 컨이 안 좋으면 하기 좋을 것 같아. 나쁘지 않지. 그쵸. 철랑보다 오히려 상황이 낫지. 그치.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샤이를 가실 분들은 가셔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저같이 이제 쟁을 해야 되는 입장에서 이제 투력이 높은 사람 입장에서는 가기에는 너무 이제 효율이 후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샤이는 다음에 또 언젠가 또 벨페 되면 그때 한번 더 갈 수 있으면 가고. 네, 여기까지.